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
감사합니다.
에휴, 아휴.
아, 배고파. 배고파서 배 아파. 야, 빨리 밥 먹자.
밥 먹자. 치킨 먹자, 치킨!
아, 닥터 날려.
너 어제도 먹었다며. 또 먹냐? 근데 난 안 먹었으니까 조금.
아, 나 일주일 전에 먹었어. 안 먹을래.
아씨, 그거 다 똥으로 나왔을 거 아니야? 그냥 또 먹어.
나 똥 안 싸거든?
아무거나 먹자.
야야, 그럼 마라탕 어때, 마라탕?
오, 마라탕 괜찮은데? 개 좋아.
야, 마라탕을 왜 먹냐? 치킨이 더 맛있는데, 치킨이 더 맛있는데!
아, 나 마라탕 못 먹는데.
아, 그럼 뭐 한식, 양식 골라봐.
쌀 어때, 쌀?
야, 쌀 좋다, 쌀. 야, 야야, 수진이 맘에 안 들어 한다. 딴 거.
쌀 아침에 먹었는데.
아, 진짜 맞을래? 쌀을.
야, 베트남 음식 먹자. 나 향수병 걸려서 죽겠음. 향수병은 먹어야 낫는 거 알지? 아, 나 분짜 안 먹으면 죽을 것 같아. 분짜, 분짜, 분짜.
야, 그럼 박규리, 넌 쌀 먹고, 송수진, 넌 마라탕, 민정, 분짜 먹어. 그럼 나는
한식 마라탕 쌀국수 중에 고르자.
아, 왜? 왜 내 말을 안 들어줘, 왜?
야, 여기야?
어, 여긴데?
야, 치킨집에 쌀이 어딨어? 치밥하라고?
홀랭? 치킨 마라탕?
분짜다, 분짜. 엄마의 손길.
여기 현미베이크 있잖아. 치킨에 쌀 붙어 있어.
아, 근데 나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치킨 에바잖아.
껍데기 벗겨 먹어, 그럼. 야, 여기 구운 거라 살 안 쪄. 개꿀이지?
야, 뭘 벗겨? 왜 벗겨?
뼛속까지 건강해지는 이 맛. 밥 안 먹어도 든든해지는 맛이야.
국물까지 완벽해. 다이어트 내일부터다.
놀라워. 엄마의 손맛을 control C V 한 맛이야.
야, 너는 왜 치킨집에서 짬뽕탕이야?
니네가 치킨 다 시켰잖아. 나눠 먹자.
얘 봐라.
야, 이것도 쌀은 쌀이네. 개맛있다. 야, 계산 누가 할래?
어? 야, 얘 어디 갔냐?
역시 어부마루가 짱이야.